저는 상담을 할 때 그런 얘기를 해요. 정상적인 생각을 갖고 있는 술이 안 들어가거나 알코올이 안 들어갔을 때는 참 정상적으로 보이는 사람들이 있다. 근데 술이 들어가는 순간 또 다른 그가 나오는 분들이 있다. 그거는 내가 이 사람하고 교제하기 전에 확인을 하셔라. 어떻게 확인을 하시냐면 어, 네, 안녕하세요.
음,
르매리 월드 여러분, 르메리 재혼정보업체 이지수 상무입니다. 여러분 벌써 구월이에요. 일월부터 팔월까지 여러분 맨날 고민만 하셨잖아요. 이제는 가을도 됐고 내년을 위해서 조금 더 현실적인 방향으로 생각을 해보셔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 자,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이혼 사유가 성격 차이란 말이 진짜 많은데 성격 차이라는 게 되게 추상적이잖아요.
그렇죠.
도대체 뭐가 성격 차이라는 건가?
<laughs> 공감과 결이라고 봐요. 공감을 해줄 수 없는 얘기를 했을 때 그거에 대해서 억지로 대답을 해줘야 된다거나, 근데 나는 이게 큰 문제가 아닌데 뭔가에 대한 크게 일을 만들려고 하면은 그 사람이 어떤 생각과 나의 생각이 좀 다른 거죠. 중요한 어떤 결정적인 순간에 이 사람하고 내가 뭔가를 얘기가 안 통하고 뭔가를 함께 할 수 없다라는 거. 내가 재혼을 했지만 결혼을 했지만 혼자서 생각하고 혼자서 판단하고 뭔가를 나 혼자 다 해야 되는 어떤 상황이 있었을 때는 허하다 그러죠. 이랬을 때의 성격 차이에 대한 어떤 부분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면 결혼 전에 연애할 때는 아주 성격이 나랑 정말 잘 맞아. 그런데 갑자기 결혼 후에 변해버리는 거예요. 사소한 문제 하나도 어느 순간 보면은 좀 꼴보기 싫을 때가 있지 않을까.
사소한 것까지에 대한 어떤 부분까지 하려면 재혼을 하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초혼 때는요, 그런 거를 우리는 겪고 재혼을 했잖아요. 그런 부분까지도 이해를 못하고 어 나는 꼴보기 싫어서 어, 또 이혼해야 돼? 그러려면 재혼하시면 안 돼요. 결혼이라는 거, 재혼이라는 게 백 퍼센트 나한테 맞는 사람을 찾는 게 아니에요. 재혼이라는 것 특수성이라는 게 있어요. 내가 참을 수 있는 정도의 선까지라는 게 분명히 알아요. 근데 그거를 무시하고 재혼했다면 그거는 본인의 책임이죠.
그래도 예를 들어서 연애를 할 때는 날씬했던 사람이 결혼 후에 갑자기 폭풍적으로 살이 찐다거나 백 킬로그램 이상 찐다거나 그렇게 하면 약간 정이 떨어질 것 같긴 한데,
그거는 살이 쪄서가 아니라 그 사람 자체를 싫어하기 때문에 그 사람이 살찌는 것도 싫어하는 거지, 만약에 좋아한다고 하면은 여자들 같은 경우 살이 찌니까 아우 귀여워, 굴러다니는 것도 귀여워, 먹는 것도 귀여워, 사랑의 눈으로 보니까 변화가 돼도 그 모습도 예뻐 보이는 거예요. 우리는 그런 사람하고 함께하기 위해서 재혼을 하는 거지, 내가 완벽한 사람을 만나기 위해서 내 완벽한 모습을 좋아하는 사람한테 보여주기 위해서 재혼하는 건 아닙니다.
그러면은 생활 습관이 같이 살다 보니까 좀 다를 경우에 갈등을 많이 겪잖아요. 혹시 그렇게 주요적인 갈등 상황이 있을까요?
그런 문제 같은 경우는 이런 이런 부분은 나는 이거는 절대 못 가요. 이거는 이렇게 해주세요. 라고 해서 서로 조율해서 뭔가를 시작을 하지, 무턱대고 어머 갔더니 이 사람이 이런 생활 습관이야? 이건 나는 못 참아? 이러지는 않아요. 저희가 얘기하는 어떤 팩트는 그런 사소한 문제는 이전에 미리 방지하고 내가 아, 이 정도는 이해하겠다라는 확신이 들기 때문에 재혼을 하는 거지, 이 사람하고 모든 게 다 좋아요 라고 재혼하지 않아요. 초혼은 내가 겪어보지 못한 어떤 상황들의 당황스러움이 있어요. 하지만 재혼은 그거를 미연에 나도 마음의 준비를 하고 사람을 만나고, 아, 이 사람하고 생활했을 때 이 정도까지는 내가 참아주겠다, 내가 할 수 있겠다. 그리고 이렇게 해서 조율하는 방법을 알죠. 무턱대고 싫어, 내가 무조건 할 거야가 아니라 이런 이런 부분은 나하고 안 맞는 것 같은데 여기에 대해서 당신은 어떻게 생각해요? 재혼하시는 분들이 현명해져서요. 뭔가의 문제점이 발견됐을 때는 그거를 어떻게 해결할 방법을 마련하려고 하지, 무턱대고 싫은데 이걸 어떻게 하지 이렇지는 않으세요.
그래도 예를 들어서 그 여자가 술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거를 연애 때 숨기고 있다가 결혼을 하니까 밤마다 음주를 하는 경우.
아니, 저는 상담을 할 때 그런 얘기를 해요. 정상적인 생각을 갖고 있는 술이 안 들어가거나 알코올이 안 들어갔을 때는 참 정상적으로 보이는 사람들이 있다. 근데 술이 들어가는 순간 또 다른 그가 나오는 분들이 있다. 그거는 내가 이 사람하고 교제하기 전에 확인을 하셔라. 어, 어떻게 확인을 하시냐면 이 사람과 함께 술자리를 가서 본인이 원하는 만큼 그냥 냅두시라고 해요.
음,
이렇게 나하고 얼마 관계가 안 돼 몇 번 안 만나는 사이에서도 이 사람은 술이 한번 들어가면 부어라 마셔라 여기가 어디 너는 누구 이렇게 정도까지 되는 분하고는 교제 자체를 하지 말라고 하세요. 초반에 술을 먹었을 때 감정이 깊어지고 뭔가에 대한 마음이 서로 더 깊은 마음이 생겼을 때는요, 이해할 수 있어 좋은 방향으로 자꾸만 생각이 돼요. 그래서 술버릇 같은 경우는 체크를 분명히 하시라고. 또 재혼하시는 분들은 혼자 사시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 교제하게 되면 서로 집에 왔다 갔다 해보면서 생활 습관을 보잖아요. 저는 그것도 다 보라고 얘기를 해요. 집에 놀러 갔을 땐 정리정돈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근데 저 아는 회원분 같은 경우는 주중에는 일이 바쁘다 보니까 뭔가를 정리를 못하고 뭘 못해요. 근데 본인이 하루 날 잡아서 모든 거를 다 정리를 해야 돼요. 근데 그거는 그 사람이 정리정돈에 대한 어떤 부분보다는 그 사람 습관이거든요. 그 사람 루틴인 거잖아요. 청소습관, 뭐 생활습관 이런 거는 교제하면서 다 나와요. 요즘에 숨긴다고 해서 어떻게 백 퍼센트 다 숨깁니까? 음식 먹는 것도 처음에는 아니 저는 괜찮아요, 아무거나 다 먹어요, 원하는 거 먹을게요 하고 하는데 교제하다 보면 내가 먹고 싶은 것도 있고 본인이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나 이거 먹고 싶으니까 당신이 조금 이번에는 나를 위해서 희생해 라고 해서 이 상대편이 먹고 싶은 거를 갈 수도 있는 부분이고, 이렇게 해서 맞춰나가는 거지 어떻게 백 퍼센트를 맞는 재혼이란 게 어디 있어요? 그런 게 어디 있어요? 물어볼게요. 부모님하고 백 퍼센트 잘 맞아요?
전혀 안 맞죠.
그쵸? 피를 나눈 형제의 부모하고도 백 퍼센트 맞을 수가 없는데 어떻게 남들이 만났는데 백 백 퍼센트를 요구를 하세요. 그거는 욕심이세요. 맞춰나가는 거지 백 퍼센트 맞는 건 아니에요. 재혼하신 분들한테 그런 얘기는 해요. 내가 누군가를 위해서 처음부터 맞춰가지 마세요. 하지만 나랑 맞는 사람을 찾고 그 사람과 어느 정도 맞는 그 틀이란 게 있잖아요. 그러면 그 틀까지에 대한 어떤 부분이 맞는다 그러면 작은 부분에서는 서로 맞춰나가야 된다고. 너무 욕심이 많아서 이 사람이 무조건 나한테 맞춰주세요. 이거 절대 없습니다. 세상에 그럴 일은 없습니다.
결혼 전에 일 박 이 일로 여행 같이 가보는 건 어때요?
어, 저는 백 퍼센트 찬성입니다. 하루든 이틀이든 함께 생활해 보면 그 사람의 생활 습관도 알 수 있는 거고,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성적인 궁합도 맞춰보라는 얘기죠.
음.
결혼 후에 변화하시는 분들이 많을 테니까 좀 그분들한테 맞춰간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요.
어떤 식으로 맞춰가야 될까요? 대화를 많이 해야 될까요?
억지로 내가 이 사람한테 다 괜찮다고 얘기를 하지 마시라는 얘기예요. 내가 좋아하고 싫어하는 거에 대한 분명한 거를 분명하게 하고 가자는 얘기예요. 요즘 재혼하시는 분들은요, 조금 현명하게 그렇게 하세요. 집안 분배 일이라는 게 있잖아요. 나는 청소라든지 이런 거는 잘 못하니까 그거는 어, 당신이 해줬으면 좋겠고, 나는 이런 이런 건 잘해. 이런 부분은 연애할 때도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초혼이든 재혼이든 이 사람을 알아가는 과정이 연애고 교제잖아요. 요 안에서 솔직히 팔십 퍼센트는 나와요.
음,
근데 내가 모르는 이십 퍼센트가 나왔을 때 그걸 못 맞춰간다?
음.
그러시는 분들은 솔직히 결혼이라는 자체의 단어가 안 맞는 거예요. 이 사람하고 이 정도의 확신이 있지 않을 때까지는 계속 연애하세요. 그러다 보면 헤어질 수도 있고 더 좋아질 수도 있고, 이 정도까지 우리가 맞춰갈 수 있는 아웃라인이 생기면 그때 하시는 거예요.
그럼 재혼 연애 하시는 분들 중에서 다시 진짜 결혼을 해야겠다라고 그 상대방한테 결심하게 되는 순간이 있을까요?
어, 재혼은요, 그 순간이 언제 어떻게 터질지 몰라요. 재혼하시는 분들은 다들 마음의 문을 처음에 만날 때는 닫고 계세요. 닫고 계시다가 어느 순간 몇 번 안 만났는데 마음의 문이 확 열릴 때가 있어요. 같은 상황이고 같은 경험이었기 때문에 그래요. 저희 회원 중에서는 두 달, 세 달 만에 성혼하시는 케이스도 있어요. 서로 만남을 하자마자 뭔가에 대한 감정의 본물이 서로 터진 거죠. 그리고 솔직하게 오픈을 하신 거죠.
그러면은 뭐 연애를 한 달을 했든 육 개월을 했든 일 년을 했든 그 기간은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럼요. 제 회원 같은 경우는 두 분이 너무너무 좋아하는데도 지금 이 년 반째 연애하고 계세요. 근데 어떤 분들은 육 개월 안에도 저희 함께 하기로 했어요. 삼 년 내에 하기로 했어요. 하시는 분들도 꽤 많아요.
어, 제 생각에는 육 개월은 너무 짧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거는 피디님의 생각이고.
아, 그런가요?
피디님도 누군가하고 함께 했을 때 이 사람이 나의 힘듦과 어려웠던 부분과 내가 누군가한테 말하지 못했던 어떤 상황들에 대해서 공감하고 빨리 뭔가에 대해서 알아주고 이랬을 때는 두 달, 세 달도 그 사람들한테 짧은 단계는 아니에요.
음.
많은 함축된 말들이 천천히 알아가는 어떤 과정들이 갑자기 이렇게 함축된 거라고 보시면 되세요. 처음에 저희가 소개를 할 때 모든 정보들을 정확하게 다 소개를 하잖아요. 일반적으로 밖에서 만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그런 알아가는 과정이 솔직히 몇 달이 걸리고 이 사람에 대해서 파악하는 게 또 몇 달이 걸리고 기간이라는 게 평균 육 개월, 일 년을 보지만 기본적으로 정보 다 제공해주고 이 사람의 어떤 성향인지 그리고 어느 정도는 저희가 파악해서 얘기를 해주고 거기에 맞춰서 본인이 공감을 이 사람하고 뭔가가 한다 그러면 같은 경험을 했던 사람들이라면 말로는 표현할 수 없는 말 한마디의 그 힘이라는 게 있어요. 이 말을 알아주는 사람이 있구나, 이 말을 이해해주는 사람이 있구나, 그 말 한마디에 모든 공감을 해서 빨리 성혼되는 케이스도 많죠.
소개를 해주는 경우로 매칭되는 것도 있겠지만 회원 전용 파티라든지 이런 것도 있을까요?
음. 어, 그럼요. 저희 파티에서도 여러분들이 성혼되는 케이스 많아요. 저희가 중간중간에 하는 재혼 파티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삼십 대 파티, 사십 대 파티, 대기업 파티, 무출산 파티, 아니면 육십 대 파티 이렇게 돼서 소규모로 하는 가가 있고요.
음.
저희가 십일월이나 십이월 되면 백 명에서 백오십 명 정도로 해서 크게 연말 파티를 해요. 파티의 개념 같은 경우는 이전에는 선 프로필 후 만남이었잖아요. 여기는 선 만남 후 프로필이에요. 파티를 참석을 했잖아요. 거기서는 이름도 그리고 나이도 자녀도 경제력도 아무것도 몰라요. 그 대신 번호표만 달고 진행을 할 때 다 한 번씩 얘기를 해보잖아요. 본인이 만남을 했던 분들 중에서 괜찮은 분들이 있으면 몇 번인지 그 번호를 적어주시면 그 번호를 갖고 다음날 프로필을 보게 돼요.
음.
이 분들은 우선은 검증됐다라는 거. 신원 검증, 뭐 모든 검증이 다 되신 분들 안에서 만남을 하신다는 거죠.
신용불량자가 아니고 범죄자가 아니고 이러신 분들 만난다는 거죠.
그럼요. 음. 이 파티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십일월 달에 파티를 할 계획이에요. 이게 정확하게 나오면 다시 한번 르메리월드에서 이 파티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얘기해 드릴게요.
혹시 그 파티에 외부인도 갈 수 있나요?
그 사람의 정보에 대해서 저희가 서류를 진행할 수가 없어요. 여기에서 정회원들 파티는 정보가 정확한 사람들끼리만 모이는 거예요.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한 르메리월드였습니다. 어떠셨어요? 생각할 거리가 언제나 많으시죠? 하지만 이렇게 조금 조금씩 생각이라는 거를 여러 방향으로 하시다 보면 본인도 분명히 기본이 틀 잡히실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뭔가를 진행할 때 본인만의 그 틀이라는 거가 만들어지게 되니까요. 르메리월드는 계속 시청해주세요. 다음에 뵙겠습니다.